가을이에요. 이 화살나무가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을 땐 가을이지요. 가을비가 촉촉히 내려가지고 아유 예뻐라. 열매까지도 예쁘네. 얘들아 너무 예뻐. 여기는요, 손수 물덴 동산이랍니다. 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. 가을 단풍. 아이고 예뻐라. 너는 왜 이렇게 예쁘니? 너 이름표 달고 있어. 내년에 삽목하게. 손수 물덴 동산에 어저께 놀러 왔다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가고 자고 새벽이랍니다. 여기는. 수국을 이렇게 크게 화분에 심어서 들여놓으면 내년에 꽃이 아주 아주 많이 예쁘게 피겠지요. 나는 수국이 많은데 항상 깻잎 수국 꽃 한 번을 못 본답니다. 겨울에 미국을 가니까 월동 준비를 안 해줘서 그렇겠지요. 새우란인가요? 하도 비슷한 꽃이 많으니 뭐 이름을 뭐라고 붙일 수도 없네. 이거는 올 봄에 현인능에서 사온 건데 은엽아카시아라고 아시나요? 근데 꽃이 이렇게 왔네요. 우리 친구는 안 내놓으니까 꽃이 안 왔는데 여기는 내놓으니까 이렇게 꽃이 왔네. 어머나, 이제 머지않아 꽃이 피겠지요. 은엽아카시아 꽃이 엄청 많이 왔어. 야, 보날래 너도 내놓을 걸 그랬나 봐. 아이고 예뻐. 꽃이 엄청 왔는데 내놨어야 되는데. 은엽아카시아 꽃이 많이 왔네. 아이고 배 아파. 우리 친구 보날래 거는 안 왔어 꽃이.
연자가 보면 지랄하겠지. 연자야, 이거 바꿔치기 하자. 보날래 거 하고. 이 물소리 때문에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. 얼마나 시끄러운지. 아이고 시끄러워라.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저만 숨겨놓은 이 꽃이 있었네. 이거 캐다 심어야지 돼. 있었네. 층층이 꽃이. 이게 뭐지요? 가을 국화인데 생각이 안 나네. 꼭 카메라만 들면 생각이 안 나. 많이 심었네. 이렇게. 저도 많이 줬는데 벨가못이 다 눌러가지고 인제사 나오던데. 이거 뭔데? 국화인데. 들국화 아니고 가을국화 아니고 국화인데. 너 이름이 뭐야? 야생국화인데 생각이 안 나요. 어제 비가 많이 오니까 다 칠러콩 팔러콩 넘어지고. 이 맨드라미씨 굉장히 예뻐요. 이거 안성 타샤가 준 꽃이에요. 너무 예뻐요. 이거 씨받아 갖고 미국 가져갈 거예요. 와쭈구리 여기저기 짜구대가 많네. 아니 뭐야 이거 뭐지? 생각이 또 안 났다. 좀작살. 좀작살이 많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큰 것도 있고. 꽃범의 꼬리. 아, 왜 국화 생각이 안 나는 거야? 이거 들국화 아닌데. 네가 말 좀 해. 뭐야 너 이름이? 얘 말 안 하는데요. 지금 꽃 피려고 여기는 조금 바람막이가 되니까 노랗게 올라왔네. 예쁘네. 꽃이네. 이렇게 예쁜 줄줄이 맨드라미. 안성 타샤가 준 줄줄이 맨드라미. 미국으로 얘는 유학 갈 거예요. 이 맨드라미가요. 이렇게 큰 바지, 바, 뭐라 그래? 밴댕이라 그러나? 바지라. 자박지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쁘네.
손수 물덴 동산에 이쪽에도 다시 뭐라 그래 이거 보고 바이솔 정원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려고 중간중간 해놨네요. 온 마당을 전부 다 그냥 바이솔 정원, 야생화 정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지 놀이같이 놀이터 하고 있어요. 여기 바이솔 야생화 심기, 분재 만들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친구한테 전화로 물어보세요. 우리는 휴케라가 다 죽던데 얘는 휴케라가 다 살았네. 휴케라가 왜 죽을까 우리 집은. 이 번개초도 우리 친구 안성 타샤가 준 거야. 너무 이뻐. 타샤 너무 고마워. 난 내가 제일 잘 키운 것 같아. 이 새 인간들보다. 얘네들은 비리비리한데 내 거는 엄청 싱싱해. 타샤네 것만은 못해도. 아, 맛있는 냄새가 나서 더는 못 찍겠다. 밥 먹어야지, 배고파서. 이상입니다. 아산 물덴동산이었습니다.